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은혜가 우리에게 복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과 강건함을 주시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등불을 밝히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말씀의 뜻을 깨달아 그 말씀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팔 장 육 절의 말씀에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율법에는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하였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라는 이 문제의 제기 속에는 다음과 같이 본질적인 요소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여기에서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그리고 그들을 구하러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 죄인을 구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죄를 범한 이 죄인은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는 죄인의 모습으로 발견됩니다. 그 율법 앞에 어떻게 스스로 깨끗게 되겠습니까? 세 번째로, 율법은 그녀를 책망합니다. 그녀가 깨뜨린 율법, 그리고 그 율법이 선포하는 죄의 죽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범죄한 죄인이 구세주 앞에 끌려왔으며 구세주의 원수들이 그녀를 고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제시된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은혜는 율법 앞에서 무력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율법 앞에서 무력한가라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육 절 후반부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의 책망과 그들의 재촉함과 그들의 비방 속에서 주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그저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한 첫 번째 행동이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행동을 하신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최초의 사건은 바로 출애굽 때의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지금 예수님이 땅바닥에 뭔가를 쓰셨는데 이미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자신의 손으로 십계명을 써서 모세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 산에서 받았던 십계명을 기록하여 준 그 손이 바로 이 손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쟤들은, 그들은 그 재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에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원수들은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재차 다그쳐 묻습니다. 그들은 벨사살이 이와 동일한 손이 그의 궁전 벽에 쓰신 것을 이해하지 못하였듯 그 땅에 쓰신 예수님의 참뜻 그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대신 그들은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못하시니까 자신들이 승리했다는 듯이 예수님께 질문을 퍼붓고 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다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기를 마치시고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으로 땅에 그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을 쓰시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는 대신에 손가락으로 십계명을 하나하나 땅에 쓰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야고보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이 장면은 마치 세상과 벗되어 간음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우리들의 고소자, 우리들의 비방자 사탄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율법 앞에 죄인된 우리들을 어떻게 하려느냐 거칠게 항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책망하시고 마귀를 책망하십니다. 다시 팔 절을 보게 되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신 후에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시 두 번째 땅에다 손가락으로 쓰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미 답은 성경 속에 있습니다. 모세 때 어땠습니까? 첫 번째 돌판은 모세가 가지고 와서 땅에 그냥 내던졌지요. 그리고 부러뜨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다시 써주신 것입니다. 그 두 번째 돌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세가 이 돌판을 받아와서 그것을 증거궤, 법궤 속에 두 돌판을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자, 이 상자 법궤에는 뚜껑이 있었습니다. 그를 덮는 게 있었는데 그 덮는 뚜껑이 뭐냐면 속죄소라는 천사의 날개를 이렇게 하는 이 속죄소로 법궤를 덮어 두었습니다. 이 속죄소는 영어로 mercy seat이란 말로 은혜를 베푸는 자리, 은혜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율법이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율법이 바로 속죄소, 은혜를 베푸는 곳, 은혜로 이렇게 덮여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과 은혜의 기능을 어렴풋이 우리는 추측하고 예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약의 법궤와 속죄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 율법을 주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받아서 증거궤, 언약궤 속에 잘 놓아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은 바로 은혜로 덮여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땅에 쓰심을 통하여 어떻게 율법으로 말미암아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들을 구원하실지를 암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로 손가락에 땅에 쓰신 것은 이 율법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강력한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 주신 십계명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따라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허리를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 것은 이미 율법은 제정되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차 허리를 굽혀 땅에 쓰셨을 때에는 예수님께서는 무죄한 대속자의 흘린 피가 율법과 율법으로 정죄받은 자들 사이에 들어와야 함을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인 되었던 사람들에게 은혜로 덮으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정죄함 앞에 우리가 살 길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덮여지는 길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을 고소한 그들은 이 은혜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 은혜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 구절에 보면 그들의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원수들은 모세의 율법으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이 자기들에게 돌려진 율법의 엄중한 책망을 받았습니다. 은혜가 율법에 도전한 것이 아니라 은혜가 율법을 지지한 것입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온 단 한마디가 그들 모두를 잠잠케 하였고 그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여서 그리하여 그들은 모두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종종 이 독선적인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 자기의 금식과 자선과 기도를 자부할지도 모르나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빛을 비춰 주시면 그의 도덕적, 영적 부패성이 그 사람 자신에게까지 분명히 드러날 것이고 그는 그 수치로 말미암아 아무 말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거스리는 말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고소할 구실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고 그들의 악한 계획은 완전히 실패하였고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고 슬금슬금 그 자리를 도망쳐 버렸던 것입니다. 이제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직 죄인된 그 여인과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우리도 그러합니다. 우리를 정죄하고 고소하던 모든 원수들은 다 떠났었고 오직 나와 예수님, 죄인된 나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된 줄 믿습니다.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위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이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구약의 율법이 집행되려면 율법상 두 명의 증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증인들은 선고를 집행하는데 도와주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단순히 지금 고소당할 뿐인 그 증인, 그 여인을 증언할 증인이 아무도 없습니다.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그녀에게 손을 댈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죄인된 우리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 율법이 우리를 결코 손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겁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죄인된 여인과 율법 그리고 예수님이 남아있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거기에는 이제 은혜와 진리 안에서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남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임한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그 여인에게 물을 때 여인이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인이라서 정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죽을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은혜로 우리를 덮으시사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덧붙이는 말씀이 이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이제는 거룩하게 살기 위하여, 이제는 정결하게 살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우리들은 한 가지 의문이 생길 겁니다. 과연 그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면서 구원되었을까라는 궁금점이 생깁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고 십일 절에 보면 주여라고 부르는 것을 볼 때에 구원받았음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단서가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고소하던 원수들은 다 도망갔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죄인이 그 말씀을 떠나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있는 것을 보면 구원받은 게 확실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죄인된 우리들이 부끄럽고 창피하고 좀 수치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만이 나를 살립니다라고 말씀 곁을 떠나지 않는 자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사건은 앞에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의 부연 설명이며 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 은혜와 진리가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은 말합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오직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를 건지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 율법 앞에 정죄함을 받아 죽어야 할 죄인을 건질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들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 되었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주님의 부탁을 늘 기억하고 오늘 또 구별되고 성결하게 하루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적자들은 우리를 고소하고 죄인된 우리를 주님 앞에 세워놓고 죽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고 고소합니다. 그러나 죽어야 할 마땅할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시고 용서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오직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왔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입어 오늘 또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다시는 죄를 범치 않지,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오늘 또 그 은혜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그 거룩하신 보혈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